김일우 블랙하트 박선영, 제주도에서 피어난 뜻밖의 로맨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예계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핑크빛 기류를 뿜어내고 있는 두 배우 김일우와 박선영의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방송 장면일까요? 아니면 진짜 사랑의 시작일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해답이 보일 겁니다. 지금부터 펼쳐지는 두 사람의 제주도 로맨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 4월 30일 방송된 채널의 예능 프로그램 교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서는 김일우와 박선영이 제주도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틀간의 일정 동안 두 사람 사이에 자연스럽게 흐르는 따뜻한 분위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특히 김일우는 제주 바람에 지쳐 피곤해하는 박선영에게 다가가 마사지 좀 해줄까? 한번 받아보겠냐 하며 정중하게 제안합니다. 단순한 매너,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깃든 미묘한 감정선이 이 장면에서 확실히 드러난 거죠. 그리고 박선영은 저는 압을 좀 세게 받는 편인데 괜찮겠냐며 다소 장난기 섞인 말투로 응수했고, 이어지는 그녀의 반응은 더 놀라웠습니다. 좋은데 라고 말하며 입고 있던 가디건을 슬쩍 벗어버린 것이죠. 갑작스러운 상황에 김일우는 당황한 듯 보였지만 그는 묵묵히 힘을 더해 마사지에 집중했습니다. 허리는 괜찮냐는 따뜻한 물음 속엔 배려와 관심이 담겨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박선영은 제대로 하려면 누워야 한다며 바닥에 엎드렸고, 김일우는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그대로 마사지에 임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에게 웃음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정성 가득한 아침상과 아쉬운 이별. 다음 날 아침, 박선영은 직접 손수 한식 아침상을 준비해 김일우에게 대접했습니다. 소박하지만 정성 가득한 그 한 끼는 김일우의 마음을 크게 움직였죠. 그는 기틀이 왜 이렇게 빨리 가냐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고, 하루 더 있다 가라고 진심 어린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박선영은 반려견을 돌봐주는 친구에게서 애들이 막 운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이유로 눈물을 머금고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 장면에서도 김일우는 다시 한번 다정함을 드러냅니다. 식사 후 박선영의 젖은 머리카락을 직접 드라이기로 말려주며 자연스럽게 애정을 표현한 것이죠. 이를 지켜보던 MC들은 올가을에 결혼식만 올리면 되겠다 하며 농담 반 진담 반의 멘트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결정적인 마지막 손길 손을 내밀고 마음을 건넨 순간. 박선영이 서울로 돌아가기 전 두 사람은 조용한 숲길을 함께 걸으며 이틀간의 특별한 시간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제주도의 싱그러운 공기, 발밑에서 사각사각 소리를 내며 부서지는 나뭇잎, 그리고 말없이 나란히 걷는 두 사람. 말은 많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 오히려 더 많은 감정이 흘렀습니다. 이별이 가까워질수록 두 사람은 더 조심스러워졌고 동시에 더 솔직해졌습니다. 그때 박선영이 갑작스레 입을 엽니다. 오빠는 걸을 때 손 같은 거 안 잡냐는 그녀의 말은 겉보기엔 장난 같지만 그 속엔 복잡하고도 진심 어린 감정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가서고 싶은 용기이자 마음을 확인하고 싶은 떨림이었죠. 김일우는 잠시 당황한 듯 망설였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는 순간 방송이라는 현실 속에서 손을 잡는다는 것은 단순한 스킨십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천천히 손을 내밀었고 박선영은 망설임 없이 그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들의 손이 맞닿는 그 찰나, 화면 너머로도 전해지는 떨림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를 향해 손을 내민다는 건 단순히 신체적인 접촉이 아니라 이제 나와 같은 방향을 바라봐도 되겠냐는 조심스러운 제안이자 마음의 문을 여는 행동이니까요. 자연스럽고도 의미 있는 장면, 시청자들의 심장을 울리다. 그 장면은 연출도 대사도 없이 자연스럽게 흘러갔습니다. 박선영이 손을 내밀고 김일우가 잡아주며 함께 걷는 그 모습은 오래된 연인처럼 편안했고 동시에 첫사랑의 떨림처럼 풋풋했습니다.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걷는 그 짧은 시간은 이틀간 쌓아온 감정이 폭발하듯 응축된 순간이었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또한 크게 공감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진짜 설렌다, 요즘 보기 드문 리얼 로맨스다, 두 분 정말 잘 어울린다는 반응이 쏟아졌고 영상 클립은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진짜 사랑은 계산이 없는 순간에서 시작된다. 보통 연애 프로그램에서 로맨틱한 장면은 대본이나 설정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김일우와 박선영 사이의 이 장면은 다릅니다. 아무런 대사도 없고 화려한 음악도 없었지만 오히려 그 담백함이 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진짜 사랑은 그렇게 계산 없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을 때, 그 사람의 속도를 따라 걸을 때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할 수 있습니다. 김일우와 박선영은 그걸 보여줬습니다. 긴 말보다 조용한 행동 하나가 얼마나 깊은 감정을 담고 있는지를요. 이제 시작일지도 모르는 그들의 새로운 계절. 이 장면을 마지막으로 두 사람은 아쉽게 이별을 맞이했지만 이 손길 하나가 앞으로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 손을 잡은 순간부터 그들 사이에 있던 선은 조금씩 흐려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친구와 연인 사이, 예능 속 인연과 현실의 인연 사이에서 그들은 지금 천천히 새로운 계절을 열고 있는지도요. 김일우는 특유의 부드럽고 안정적인 매력으로, 박선영은 그에 어울리는 따뜻함과 유머로 서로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 케미는 단순한 방송용 그림을 넘어 진짜라는 단어를 붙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청자들이 바라는 결말은 단 하나. 방송을 본 수많은 시청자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두 사람, 실제로 잘 됐으면 좋겠다. 사실 그 말은 우리 모두의 로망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누군가와 두 손을 꼭 잡고 걸을 수 있는 사랑. 그 가능성을 김일우와 박선영이 보여주었기에 우리는 그들의 다음 이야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손길은 끝이 아닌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가장 조용하고도 아름다운 순간에서 시작되는 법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 마지막 손잡기 장면, 여러분의 마음도 흔들렸나요? 사랑은 나이도 타이밍도 상관없다는 걸 이 둘이 보여주지 않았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지금 당신 곁에도 손을 내밀고 기다리는 누군가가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김일우와 박선영의 제주 로맨스를 보며 느낀 점이 있으신가요? 정말 연애로 이어질 수 있을지, 혹은 방송이 끝난 뒤에도 이 감정이 계속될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혹시라도 이 커플이 실제 연인이 되어 결혼 소식을 전한다면 그땐 우리 모두가 진심으로 박수치며 축하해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